안녕하십니까. 저는 해운대 새생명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임병주 목사입니다. 저는 3살 때 우리 가족 전체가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첫 은혜는 17살 때 받았습니다. 그래서 17살 때부터 새벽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큰 문제는 타고난 분노 혈기가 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저 나름대로는 그 문제를 놓고 기도를 했습니다. 21살 때부터 부흥회라든가 아니면은 특별히 산기도를 많이 다녔습니다. 그러면서 금식기도도 하고 철야기도도 하고 작정기도도 하고 또 성경도 많이 봤습니다. 우리 교회 전도사님이 하루에 3장, 주일날 5장 보면은 1년에 성경을 한번 볼 수 있다 해서 그 기준으로 열심히 성경을 봤습니다. 지금까지 성경을 한 90독 정도 했는데 그렇게 열심히 성경을 보고 또 기도를 많이 해도 성격은 바뀌질 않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신학을 시작하게 되었고 전도사를 하고 그리고 결혼을 하고 목회자가 되고 자녀를 낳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 성격은 여전했습니다. 대구 지역에서 부교역자 생활을 오래 하다가 부산으로 온 지가 한 26, 7년 되었습니다. 모교회 부교역자로 시무하다가 한 3년 후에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처음에는 교회가 많이 부흥되었습니다. 한 명도 없이 시작했는데 한 재적이 75명 정도까지 올라갔고 평균 출석 한 55명에서 65명, 60명 그 정도 평균 출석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걱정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교회가 더 크게 부흥하려고 하면은 나는 내 성격을 알고 있으니까 내 성격을 지금까지는 이렇게 감추어가면서 목회해 왔는데 계속 감출 수는 없고 해서 부담이 되어서 이 성격을 어떻게 고치더라도 고쳐야 될 텐데 걱정하는 가운데 어떤 분이 모 영성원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 영성원에 갔더니 그 영성원 리더가 자기는 분노 8단에 혈기 9단인데 지금 그 성격이 다 죽어졌다. 그래서 거기 와서 교육받고 훈련받으면은 분노 혈기가 없어질 것이다. 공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열심히 다녔습니다. 그런데 1년이 못 가서 그분 자신이 타고난 분노 8단 혈기 9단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은혜를 많이 받아가지고 그곳에서 나오지를 못하고 계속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 사실은 어떤 역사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병이 낫고 이런 것은 아니고 그분에게 물질이 계속 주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떠나지를 못하고 계속 훈련 받았는데, 그러면서 한 10년 훈련을 받았는데 그분의 성격도 고쳐지지 않았고 나의 성격은 그분의 성격을 본받아가지고 오히려 더 나빠져 버렸습니다. 그런 가운데 10년이 지나니까 하나님께서 그 영성원을 폐쇄시켜 버렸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나는 닭 쫓는 게 지붕 쳐다보는 식으로 너무나 허탈해졌습니다. 그래서 너무 괴로운 나머지 하나님께 하소연을 했습니다. 하나님, 이게 뭡니까? 제가 거기에 제 성격 고쳐가지고 정말 목회 열심히 잘해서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렸고 거기 갔는데 오히려 더 성격이 나빠져서 나오게 되었으니까 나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께 하소연을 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야야, 내 네 성격 하나 못 고쳐주겠나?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하나님이 별 말씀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열심히 기도도 하고 성경도 보면서 이제 열심히 한국에서 뜬다는 세미나들을 많이 쫓아다녔습니다. 특별히 전도 세미나를 많이 다녔고 전도 외에도 여러 많은 세미나를 찾아다녔습니다. 그래도 제 성격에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괴로운 나머지 안 되겠다. 열심히 작정하고 기도해야 되겠다. 그래서 아침 10시 반에 도시락을 사들고 산에 가서 작은 기도원에서 기도하고 오후 4시 반에 내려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루에 5시간씩 1년 동안 기도했는데 전혀 변함이 없었습니다. 과거에도 그랬지만 열심히 기도하면 그때뿐이었고, 또 부흥 집회 참석해도 그때뿐이었고, 또 1년 동안 그렇게 열심히 기도해도 그저 영역이 조금 나아지고 능력이 조금 좋아지고 영감이 조금 좋아지고 그 정도뿐이었어요. 그러다가 양촌 치유센터를 소개받고 무료 세미나에 참석했더니 제법 괜찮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무료 세미나 이후에 계속 다녔습니다. 양촌 치유센터에서는 치유와 축사와 거기에 대한 이론 강의 이 세 가지를 병행했는데 세 가지가 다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제법 치유가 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기쁘게 부산에서 논산까지 열심히 다녔습니다. 거기에 장점은 사역자들과 강사진들이 여러 건정교단의 많은 목회자들로 구성되어 있고 모두가 다 실력이 탄탄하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또 하나의 장점은 원장님이 양서를 많이 소개했습니다. 치유와 축사에 대한 양서도 소개했고 기독교 일반에 대한 양서를 고전부터 현대까지 이르러 많은 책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 중에 저는 앤드류 우맥 목사님의 영혼육과 당신은 이미 가졌습니다라는 책에 가장 감명을 많이 받고 그것을 통해서 나의 정체성이 확립되었습니다. 그 책의 내용은 쉽게 얘기하면 복음의 핵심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우리 위해서 목숨 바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요한복음 19장 3절의 말씀대로 모든 것 다 이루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죄로 통해서 우리에게 돌아온 죽음의 문제나 질병 문제 여러 가지 모든 문제를 다 해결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내가 받아들이고 이것이 내가 믿겨지고 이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정체성이 확립되니까 이때까지 나를 짓누르던 모든 문제라든가 영적 억눌림 이런 것에서 완전히 해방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치유가 급속하게 이루어지고 온전하게 정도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지금 모든 병에서 다 나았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당신은 이미 가졌습니다라는 그 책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 그 공로를 통해서 우리의 하나님 자녀의 모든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고, 그것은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기 전보다 더 귀하고 더 큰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마귀도 얼마든지 우리가 다스릴 수 있고, 그리고 질병이라든가 가난이라든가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는 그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니까 이제는 나에게 뭔가 문제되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제 치유가 계속 진행되고, 그러면서 나의 질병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처리할 수 있게 되었다는 그 믿음과 확신, 그 가운데서 실제로 어떤 약함이라든가 질병이라든가 이런 것이 막 계속해서 치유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양촌치유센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간증을 할 것이 있는데, 제 상태가 좋아지니까 얼마 전에 우리 부친이 오랫동안 앓아오던 목 디스크로 인해서 수술을 받으려고 병원에 전부 예약을 해놨습니다. 그것을 제가 일단은 취소하도록 만들고, 그냥 취소하도록 만들어서는 이렇게 안 되겠다 싶어서 성령께서 감동을 주셔서 아버님에게, 경산에 계신 아버님에게 찾아갔습니다. 찾아가서 앤드류 우명 목사님의 이런 내용들을 성경적으로 성경 구절 하나하나 이래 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축사를 하고 이제 선포를 하고 그래 기도를 해드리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전화가 왔습니다. 야야, 내 디스크 다 나았다. 새벽기도 이때까지는 남의 차를 빌려 타고 가가지고 빌려 타고 왔는데 걸음 걸기가 힘들어가지고 너무 아파서, 그런데 다 나아가지고 갈 때는 차를 빌려 타고 왔는데 올 때는 그냥 내 발로 왔다. 먼 거리를. 그렇게 간증을 하셨습니다. 이런 역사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하기는 양촌에서 치유를 받으시더라도 이런 좋은 책을 미리 읽고 내 신앙이 바로 정립된 상태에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는 왕자와 공주라는 그 정립된 신앙을 가지고 치유를 받으면 더 빨리 치유가 잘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저는 확신 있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를 여기까지 이렇게 인도하신 하나님께 진정 감사드리고, 그리고 양촌의 원장님이야 사역자들과 강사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